충주시와 음성군 등이 비슷한 성격의 축제나 행사를 통폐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괴산군은 이와 반대로 미선나무를 이용한 비슷한 성격의 축제를 일주일 간격으로 개최해서 눈총을 받고 있습니다. 지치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계 유일 일속일종의 희귀식물로 알려진 미선나무. 미선나무의 국내 자생지는 전국 다섯 곳밖에 없으며 모두 천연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 이중 괴산군에만 장연면과 칠성면 등 미선나무 자생지 세 곳이 있습니다. 칠성면 쌍곡천 영농조합법인은 농림식품부로부터 사업비 육백만 원을 지원받아 오는 이십오일 미선나무 꽃축제를 개최합니다. 이번 축제는 올해로 팔 회째를 맞고 있으며 미선나무 분화 전시와 묘목 심기 등으로 지역의 대표 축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괴산군은 이 미선나무를 이용해 비슷한 성격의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군은 사업비 육천만 원을 들여 다음 달 일 일부터 삼 일까지 올해 처음으로 미선향 축제를 열 계획입니다. 미선향 축제 역시 화분 심기 체험과 꽃꽂이 등 기존의 축제와 프로그램 성격이 비슷합니다. 결국 일주일 간격으로 미선나무 축제를 놓고 괴산군과 영농조합이 경쟁을 벌이는 형국입니다. 이에 대해 군은 지난해 미선향 축제를 준비하면서 미선나무 꽃축제와 통합 개최하려 했지만 준비가 부족해 포기했다고 해명했습니다. 따라서 내년부터는 축제를 하나로 합쳐 미선나무의 고장인 점을 적극 홍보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올해 올해는 뭐 할 수 없이 그냥 따로따로 가고 내년서 내년서부터 이제 합쳐가지고 하려고.
예.
전국적으로 비슷한 성격의 축제를 줄이거나 통합하는 추세 속에서 괴산군의 거꾸로 가는 행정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지치수입니다.